안녕하세요 소망님들, 혜윰타로입니다. 혜윰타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타로 주제는 이월 운세입니다. 이번 이월 운세 리딩에는 북유럽 게르만 민족이 사용한 마법의 주술적 문자 룬타로로 여러분의 부적 문자를 뽑아보았습니다. 한 달 사용해 보시고 좋은 에너지 받으시길 기원합니다. 끌리시는 타로 카드를 뽑아보세요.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 뽑아주신 분들 이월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전체 에너지는 어, 또 하우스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월 한 달 편안함과 그 다음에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있을 수 있다, 즐겁게 보낼 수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월 초반전에는 어, 뛰어난 직감력과 통찰력으로 어, 생활하실 수 있고요. 지혜롭게 생활할 수 있고, 어, 또 여러분들이 조금 모성애가 어, 많아지는 시기, 그래서 주부이신 분들은 가정적인 엄마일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또 외모적으로도 아름다움을 표출할 수 있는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연애운도 상승하고 모성애도 올라가는 시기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중반으로 가면 여러분들은 즐겁게 지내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가족이나 친구, 연인 사이에서 어, 만남이 이루어지고 어, 모임도 잦아진다라고 보이거든요. 음, 내면적으로 끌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 환경에 의해서 구속받는 그런 일들이 많아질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억압받는 그런 부분이 보이고 어, 자유롭지 못하는 부분이 보이기도 하거든요. 또 나 자신을 구속하는 마음이 올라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이제 후반전으로 가면 여러분들은 몸이 많이 지칠 수 있다라고 보여요. 어, 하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끝까지 끌고 가는 힘이 조금 부족해 보이기도 한데, 어, 책임감이 강하시니까 끝까지 여러분들이 하던 일을 음, 가지고 간다라고 보이거든요. 어, 여러분들은 아이디어나 그 다음에는 지혜로움이 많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어떤 능력을 잘 발, 발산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때는 피곤함, 어, 여러분들의 건강에 어, 신경을 쓰시라는 그런 부분이 나오고요. 조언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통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남들한테 내세우고 싶은 마음도 지금 많고 또 너무 잘하려고 하는 마음도 이번 달에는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긴장을 늦추시고 마음을 느슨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 통제하고 구속하는 그런 마음을 내려놓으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룬카드로 보면 베르카나 문자가 떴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이번에 부적 카드를 뽑아봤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하시는 일이 잘 성사되시고, 그 다음에는 어, 여러분들 하던 일이 어, 수확이 좋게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부적, 그리고 이제 몸이 지칠 때 여러분들의 어, 심신의 치료, 이런 것들도 들어있는 부적 문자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조약돌에다가 한번 써봤거든요. 어, 여러분들도 이런 어, 베르카나 문자를 어, 휴대폰이나 아니면은 지갑에 어, 조약돌이나 아니면은 종이에 메모지에 써서 지니고 있으면 여러분들 하는 일이 이월 달에 하는 일이 술술 잘 풀리실 거라고 봅니다. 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이 번 뽑아주신 분들 이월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네, 이 번 뽑아주신 분들 전체 에너지는 The Rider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한 달 긍정적인 그런 부분이 보이고, 어, 특히 새로운 소식이 오고 또는 새로운 정보를 받을 수 있다, 좋은 소식이 온다라고 보여요. 네, 그리고 또 이동하는 모습도 보이는데 부서 변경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상사의 어떤 지시 변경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다로 보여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월 초반 전에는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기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 위한 어떤 노력하는 모습도 보이고, 어, 공사가 분명한 그런 부분도 보이고 약간 긴장된 부분도 보이는데, 여러분들 어, 직장에서는 어떤 어, 승진의 기회도 있고 또 여러분들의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부분이 보이거든요. 네, 어, 딸려오는 메시지는 여러분들이 어, 이런 긴장된 어떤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은 조금 휴식이 필요하고 또 어, 성장을 위한 여행도 필요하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도 좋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의 능력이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서 휴식이 필요하다로 보입니다. 네, 중반전으로 가면 음, 여러분들은 열정적으로 일을 하시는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뭐 공부를 한다,
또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어떤 내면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위치를 위해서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보이기 위해서 열정적인 그런 부분이 보이거든요. 어, 몸도 지치고 힘들지만 이건 모두 다 여러분들의 행복을 끌어올리기 위한, 그리고 성공하기 위한 에너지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면 그, 어, 성과도 좋다는 그런 뜻으로 보이거든요. 어, 일을 했는데 성과를 못 올리면 힘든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열정적으로 일을 하셔, 하시면서 그 성과도 올릴 수 있는 좋은 소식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네, 후반으로 가면 여러분들, 여러분들만의 어떤, 어, 시간을 가지고 취미생활도 하고 또 자기 개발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내 내면에 끌려오는 여러분들 에너지는 감정 기복도 있을 수 있고 또, 어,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어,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겉으로 보기에는 여러분들의 어떤 안정적인 취미생활이나, 어, 여유로워 보이지만 마음이 불안한 그런 부분이, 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조언으로 보면은, 음, 어, 마음이 혼란스럽고, 어, 그럴 때는 여러분들의 어떤, 어, 마음의 중심을 찾아야 한다는 그런, 어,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래서 내면에 집중하고 또 흔들리는 마음을 여러분들이 중심을 잘 잡으시고 지혜와 그 다음에 포용력으로 사람들을, 어, 끌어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네, 그래서 룬 타로로 한번 여러분들의 부적을 뽑아봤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관계 부족 시에, 어, 사람과의 관계를 강화시키는 그런, 어, 룬 문자가 나왔어요. 네, 행운과 풍요를 불러주는, 어, 부분이 보여요. 여러분들이 이제 인간관계에서, 어, 불안과 불신이 올라올 때, 어, 그 사람들에 대해서 포용력을 가지고, 어, 그 사람들을 대한다면은 여러분들한테 행운과 풍요가 온다는 그런 문자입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삼 번 뽑아주신 분들 이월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네, 어, 삼 번 뽑아주신 분들 전체 에너지는 The Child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달 한 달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라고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신뢰감이 들 수 있게끔 시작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이월 어, 초반에는 여러분들이 어, 하던 일을 내려놓고 어, 어디로 떠나는, 그리고 미련을 가지는 그런 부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직장을 위해서 아니면 마음에 드는 일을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떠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미련은 남지만 여러분들의 발전을 위해서 새롭게 떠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환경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보여요. 그래서 약간 마음적으로는 마음 둘 데가 없고 어, 심란한 마음이 많이 올라오는 상황, 불안한 마음도 많은 것 같아요. 어, 또 여러분들 중에는 해외로 어, 이동하시는 모습도 보이는, 보이고 있어요. 뭐 해외로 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새로운 일을 하기 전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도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중반으로 가면 여러분들은 어, 심리적인 갈등이 많이 올라오는 시기고, 또 심리적인 갈등이 올라오면은 어, 주변 사람들하고 다툼 에너지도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시기나 질투도 올라올 수 있는 시기, 여러분들이 시기를 받을 수 있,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딸려오는 에너지는 이것도 다 좋은 일이 있기 위한 전조 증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어, 중반전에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어, 심리적인 갈등 하는 일에 있어서 좀, 어, 다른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부분도 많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좋은 일이 있기 위한, 어, 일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너무 심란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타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월 후반으로 가면 여러분들은 이제까지 힘든 상황을 이겨내고, 어, 좋은 쪽으로, 일이 잘 되는 쪽으로, 어, 에너지가 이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사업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고, 또는 주변 사람들하고 협업해서 여러분들 하는 일이 잘 이제 풀리기 시작한다는 그런, 어, 부분이 보이거든요. 프로젝트도 여러분들이 잘 이제 의논해서 잘 되는 부분도 보이고요. 네, 어, 조언으로 보면, 음, 어, 완성 카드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 무슨 일을 하더라도 마무리를 짓고 갈 필요가 있다고 해요. 어, 새로운 일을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하시는 그 부분이 보이는데, 하던 일을 마무리를 잘 하라는 그런 부분이 보여요. 마무리가 잘 되면 새로운 시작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어, 조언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룬 카드로 에이와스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어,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일을 할 때, 어, 들어오는 불안한 마음, 또 원하지 않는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보호해주고, 또, 어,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보호를 해주는 룬 문자가 나왔어요. 어, 제가 조약돌에 이렇게 써봤는데, 네. 어, 화살촉 같기도 하고 낚시바늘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어떤 힘든 속에서 그 변화를, 변화에 맞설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올려주고, 또 여러분들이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여러분들을 보호해주는 그런 보호의 문자 에너지가 나왔어요. 예, 여러분들이 휴대폰이나 어, 또 조약돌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룬 문자를 사용하시면 이번 달 한 달은 편안하게 가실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 번 뽑아주신 분들 이월 운세 봐드리겠습니다. 네, 사 번 뽑아주신 분들 음, 전체 에너지는 The Garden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달 한 달 어, 모임이나 파티 또는 활기찬 사회생활을 하는 부분이 보여요. 네, 즐거운 일이 있을 수 있고 감성이 아주 풍만한 시기. 네, 그리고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때 홍보도 잘 되고 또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시는 분들 어, 그런 활동량이 많다라고 보여요. 네, 그래서 밖으로 발산하고 이 감정적인 부분을 발산하는 시기라고 보이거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이월 초반 전에는 어, 새로운 기회가 들어온다. 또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제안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하던 일을 열정적으로 잘 할 수 있다라고 보여요. 근데 딸려오는 메시지에는 어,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시거나 문서 작성 시에 신중을 기하라는 부분이 나와요. 예, 사기성의 유혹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어, 문서 작성이나 어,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보여요. 좋은 일이 오면은 또 안 좋은 기운도 같이 에너지를 맞추기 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중반으로 가면 지팡이 여왕, 어, 여러분들은 안팎으로 음, 일을 잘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에너지도 올라오시고 어,
자기 주장이 강할 때거든요. 이때는 어, 일은 잘 해 나가고 있지만 자기 주장이 강해서 또는 어, 그 책임감에 의해서 일을 하다 보면은 어, 한 번씩 걸림돌이 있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약속이 깨진다든지 아니면은 예측하지 못한 일에 하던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성공적인 어떤 에너지를 발휘하시는 중에 약간의 어떤 어, 약속이 깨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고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거를 임신을 원하시는 어, 분이시라면은 어, 어, 여성적인 에너지, 어, 모성적인 에너지, 어, 그래서 이게 축제 카드랑 세 가지 카드로 보면 임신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요. 네, 그래서 일을 하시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걸림돌을 잘 생각하시고 임신을 원하시는 분들은 임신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나와요. 네, 그리고 음, 후반으로 가면 여러분들은 지혜로움을 발휘하는 시기라고 보거든요. 뭐 공부, 공부 부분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판단력이 높아지는 그런 시기라고 보는데, 어, 딸려오는 메시지에는 여러분들이 약간의 어떤 어, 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어, 여러분들이 건강적으로 힘든 부분이 보이니까 어, 조심하라는 사인이 나와요. 네. 어, 그리고 조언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뭔가 즐거워할 수 있는 일이 있다. 그리고 뭐 파티나 또 다른 사람들과의 정보를 제공하고 공유할 수 있다 라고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즐거운 일, 어, 특히 뭐 시험을 치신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 거기에 따른 어떤 이제 몸이 힘든 스트레스가 따라올 수 있으니까, 어, 항상, 어, 여러분들이 이제 겉으로 보이는 에너지는 아주 좋은데 여러분들이 몸이 힘들거나 또는 문서 작성 시 조, 조심하라는 일이 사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사람들한테 감사함을 가지고 지내신다면 그 에너지를 더 높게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룬 타로로 보면은 여러분들은 이번 한 달, 어, 에너지나 여러분들의 몸의 기력을 회복할 필요가 있다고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의 목적을 가지고 나갈 수 있게, 그리고 여러분들의 운명을 밝힐 수 있게 소울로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이렇게 여러, 제가 조약돌에 한번 그려봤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휴대폰이나 아니면은 지갑 속에 이런 문자를 그려서 지니고 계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목적을 내 운명의 빛을 발할 수 있는 이번 달 한 달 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셔서 꼭 이런 태양의 빛을 여러분들이 받아서 어, 행복과 성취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소망님들 혜윰타로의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룬 타로로 여러분들의 한 달 따뜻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